이 달팽이를 파는 데가 있긴 있어요.
어떻게 가서 그거 다 구해가지고 먹습니까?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 중에서는 달팽이랑 가장 비슷한 식감을 내는 게
생각해요. 이거 모르고 먹으면 정말 달팽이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쭈의 작업요리 쭈입니다. 쭈! 자, 오늘의 사연 먼저 한번 볼게요. 언니, 작년에 프랑스 여행 가서 먹었던 에스카르고가 자꾸 생각나요. 한국에선 그 맛도 안 나고 비싸서 사 먹을 엄두도 안 나더라고요. 맞아요. 파는 데도 별로 없고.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방법 뭐 없을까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에스까르고 보통 달팽이잖아요. 이 달팽이를 파는 데가 있긴 있어요. 요즘에 뭐 인터넷으로도 구입 가능하고. 근데 그 어떻게 가서 그걸 다 구해가지고 먹습니까? 이럴 때 또 다 대안이 있지 않겠습니까? 달팽이랑 가장 비슷한 식감을 내는 게 저는 짠, 짠, 짠 골뱅이라고 <laughs> 생각해요. 에스까르고 정말 초간단하게 레스토랑 요리를 할 수 있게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맨날 큰 소리 친다 나. 자, 여기 일단 통조림은 따서 국물은 버리고요. 빼놓고요. 그 다음에 허브버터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. 파슬리만 삽니다. 혹시 파슬리를 못 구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가장 유명한 허브인 깻잎, 깻잎을 곱게 다져가지고 허브버터처럼 쓰셔도 뭔가 독특한 깻잎 향 나는 그 골뱅이가 되겠죠. 이렇게 허브 다지는 과정 끝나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볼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. 대신 이제 마늘이 들어가거든요. 조금 한 이 정도 넣습니다. 한 이 정도만 한번 일단 먼저 넣어서 섞어 볼게요. 이 정도면 한 대략 오십 그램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버터를. 이렇게 잘 으깨지는 상태가 됩니다. 이렇게 여기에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. 간을 좀 맞게 하기 위해서. 냉동실에 살짝 좀 굳혀줄게요. 그리고 썰어서 사용을 할 거거든요. 냉동실에 넣어둘게요. 자, 이제 골뱅이를 한 입 크기로 자릅니다. 오븐 들어가도 되는 파트에다가 이렇게 놔주고요. 자, 이제 허브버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딱딱하게 잘 굳었습니다. 자, 이 허브버터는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 보관을 해두면 언제든지 골뱅이 캔만 사서 달팽이요리 같은 골뱅이를 <laughs> 먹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나씩 올려요. 자, 여기다가 위에 빵가루를 조금씩 뿌려줍니다. 빵가루는요, 빵 남은 거를 말리던지 굽든지 해서 강판에다가 살살살 갈면 빵가루가 돼요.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거든요. 빵 남으면 버리지 마시고 빵가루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븐에다가 구울게요. 백팔십 도에 한 오 분으로 지금 맞춰놨는데 오븐이 집에 없는 경우에는 그냥 팬에다가 골뱅이 올리고 그다음에 허브버터 올리고 뚜껑을 닫고 좀 한 중불에서 약불 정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꺼내서 토치할 거니까 뭐 굳이 오븐 안 써도 돼요. 단 전자레인지는 안 됩니다. 전자레인지는 파파파파박 다 튀면서 구워지진 않고 그냥 막 수분이 막 난동을 부려요. 토치로 위를 한번 지져줄게요. 자, 이렇게 허브버터 골뱅이 완성됐습니다. 여기에 어울리는 와인은 무엇일까요? 여기에 어울리는 게 부르고뉴 지방의 요리, 달팽이 요리니까 역시 부르고뉴 지방의 샤르도네. <laughs> 이 와이너리가 Premier Cru 등급이에요. 그러니까 가장 좋은 등급 바로 아래 등급이죠. 샤르도네니까 이 달팽이, 아니 골뱅이 허브버터랑 잘 어울릴 수밖에 없겠죠. 샤르도네는 굉장히 산도가 뛰어나요. 그래서 이 느끼한 맛을 샤르도네가 잡아줄 겁니다. 향을 익은 과일 향이죠. 풋과일이 아니고 익은 과일 향에 마지막 토치가 불향까지 내줘요. 이거 골뱅이인지 모르고 먹으면 정말 달팽이 같아요. 허브 향이 처음에 확 올라오면서 입에 딱 들어갔는데 버터 풍미 그런 게 느껴지고요. 그 다음에 와인을 딱 먹으니까 새콤하게 언제 이걸 먹었냐는 듯이 확 감싸줘요. 자, 이렇게 집에서 손쉽게 만드는 나만의 에스까르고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 저렴한 가격으로 프랑스를 느껴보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는 쭈의 작업 요리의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